이과의 제목은 예수님을 따라가요입니다. 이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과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참고 말씀은 요한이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간직할 말씀 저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아멘. 우리 교육 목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하나님에게로 가는 길, 진리, 생명임을 알도록 돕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알도록 돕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킨 우리들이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의 길이시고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곁에서 생활했던 제자들조차 진리의 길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삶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과는 돌이켜 하나님의 손을 잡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따라 진리 안에 살아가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과를 통해 진리의 길이시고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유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과 교재 다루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과 모두 모여요는 따라간다 라는 단어, 이 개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또 멋져 보이는 사람을 보면은 같이 걷고 싶고 또 따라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따라가고 싶다라는 단어에는 닮고 싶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모두 모여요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모여라! 지금부터는 이과 예수님을 따라가요로 말씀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모두 모여요 영상 잘 보셨나요? 징검다리 영상을 보시면 네 개의 캐릭터가 나온 후에 우리가 정말 따라가야 할 분이 예수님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이 나오기 전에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유아들과 함께 네 개의 캐릭터 중에서 어떤 캐릭터를 따라가고 싶은지 또 왜 따라가고 싶은지 충분히 이야기 나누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아들과 함께 충분히 대화하시면서 유아들이 따라간다라는 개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징검다리 영상을 유아들과 함께 보시면서 우리가 정말로 따라가야 할 분은 예수님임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큐알코드를 스캔하셔서 성경 속으로 이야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은 매일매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셨고 하나님 말씀도 들려주셨어요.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외로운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이런 예수님 곁에는 늘 제자들이 함께 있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저녁 식사를 했어요. 그날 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렴. 나는 하나님의 집에 먼저 갈 것이다. 그리고 다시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데리고 하나님의 집으로 갈 것이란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지?
도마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그 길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해서만 하나님에게로 갈 수 있단다. 내가 가는 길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고 하나님에게로 가는 길이란다. 그러니 너희는 나를 따라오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에게로 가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다짐하면서 말씀에 응답해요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과 말씀에 응답해요 활동은 예수님을 따르는 따름이 활동입니다.
따름이!
활동 재료에 있는 부록을 이용해 예수님을 따르는 따름이 판을 만들어주시고 주사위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사위를 던져 나오는 미션을 수행하면 따름이가 예수님에게 한 칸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번의 미션을 수행해서 따름이가 예수님에게로 완전히 가까이 가게 되면 놀이가 끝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따름이를 이과 활동 액자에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게로 가는 유일한 길, 진리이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전도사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갈 것을 다짐하며 서로에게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에게 축복해요. 첫 번째, 손유희로 축복하는 방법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발걸음을 콩콩콩콩, 콩콩콩콩 혹은 쿵쿵쿵쿵, 쿵쿵쿵쿵 따라갈래요. 이렇게 함께 고백해주면 돼요. 목사님이랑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의 발걸음을 콩콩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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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갈래요.
두 번째 방법, 목사님이랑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주고받으면서 고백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예수님을 이렇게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갈래요! 함께 고백해주면 돼요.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예수님을 따르기로 다짐한 멋진 친구들.
이과 말씀과 함께하는 삶 활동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나의 발자국 만들고 꾸미기 활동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것을 다짐하며 발자국 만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자료에 있는 종이를 이용하여 발자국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유아를 종이 위에 서게 하시고 발 모양을 따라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쁘게 오려준 후에 꾸미기 도구를 이용해 꾸며주시기 바랍니다. 예쁘게 꾸민 후에는 부록에 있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마저 꾸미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완성된 발자국을 키재기판에 붙여주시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따라갈 것을 유아와 함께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다짐하는 활동.